시청자 여러분 안녕, 세인TV 세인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넷플릭스 오징어게임 빵 달고나를 한번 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바닥 달콤하게 즐기는 ASMR 달고나 빵 하나 되어 있고, 여기는 캔디류 20g이고 80칼로리 됐습니다. 달고나는 달고나인데 빵 달고나는 처음 봐서 한번 리뷰를 들고 와봤고, 일단 바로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 짠! 이렇게 생겼고 냄새는 너무나 달고나 냄새가 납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너무 딱딱한데요? 이게 딱 씹을 때는 너무 딱딱한데 딱 입에 넣고 씹으니까 부드럽네요. 제가 이빨이 양옆에 송곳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깨물어야 잘 깨물어지는데, 일단은 이제 맛은 이제 일반 달고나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ASMR 해볼게요. 오랜만에 해본 ASMR. ASMR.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대단해요. 안녕.